아주 큰 경상을 얻던그 어떤 경상을 그런 경상을 어요 에이, 아니 c o n g r a t u l a t i o n c o n 자, 이사에 영원함 때문에 에드 씨께서 유부남이 되어서 wow. 이렇게 우리 방청경이랑 관객 여러분께 인사할 거요 아, 네. 정식으로 인사해 주요 아, 예. 아니요. 예. 예쁘다! 우리 결혼하시잖아요. 관객 네. 사이에 있으니까 제가 무슨 주례선생님 같아요. 아, 아, 그렇죠? 아니, 그러고 인사까요동욱씨는 어, 그러니까, 예, 사회자나 주례선생님 같고요. 네. 나머지 분들은 하객분들. 아, 그러니까. 여기서 네. 결혼시하는 그러니까 그 사이... 것 같아요. 오늘 의상으로 봤을 때는. 예. <웃음> <웃음> 그그 형, 그 그면 진짜 오늘 주인공이 안현웅 씨 같아요. 네. <laughs> 오늘 보통 방송 들어가기 전에요 이렇게 앉아 있으면 음. 굉장히 LG 씨가 시끄럽거든요. 아, 지난 아, 어, 아, 아, 얘기, 어떤 얘기, 저런 얘기, 뭐 아, 방송에는 아, 뭐 나가지 뭐. 못할 그 어떤 얘기까지 아, 아, 굉장히 아, 많은 아. 얘기를 하시는데 오늘 아. 너무 조용하신 거예요. 네, 네. 아. 오늘 약간 녹화는 저 수면 마취 방송 할 때. <laughs> 어. 사실은 선정 씨가 정말 오랜만에 방송에 나오셨어요. 네. 8년만에. 8년 만에. 소감 한번 해주세요. 그런데 한세번 왔다 갔다. 마이크 좀꺼주세요 지금. 아 근데 제가 원래 방송을 안 하려고 하다가 그래도 에디 a 가이 프로 를 한다고 해서 잠깐 나왔어요. 근데 약간 좀 긴장을 해야 되는데 저보다 더 오히려 긴장을 많이 하는 거예요 지금. 어, 오늘 아, 왜요? 프신이니까 편안하게, 왜 편안하게, 편안하게 하세요. 네. 네. 네, 네, 네. <laughs> 지금 이성주씨 아, 뒤에 계신거 아니죠? 저요? 네, 네. 네. 뒤에 계신거 아니죠? <laughs> 네 근데 왜 이렇게 뒤에 있는것 같은 착시효과가들려하고 있어요? 어? 왜 이렇게 이상 얼굴이 아, 뭐야? 아 이제, 몰랐어 뭐하 <laughs> 이게 가 <매직하다>. 아, <laughs> 마지막으로 신랑 된이 마음으로 신부한테 이렇게 해주겠다 <laughs> 화면 아, 보면서 예, 공약 한번 걸어주세요 <웃음> <웃음> 아니 뭐 다른 건 없고 아직 부족하지만 항상 내 옆에 있어줘서 감사하고어왜이 아 저런 분이 아닌데 아 흰머리 들 때까지 평생 웃게 해줄게 아 사랑해